참 많이 기도를 했어요. 예, 기도를 했습니다. 자기 전에 방송이 너무 안 되고 하는 일마다 뭐 자꾸 어긋나고, 예, 그랬을 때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.
두드리세요. 계속. 본인이 좋아하는 일에 목이 말랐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면 박진영도 내가 막 뭘 시킨 적이 없어요. 코드 가르쳐주고 야 이거 이 소리 좋지 않니? 그러면 형 너무 좋아요. 그러고 가서 또 써오면 야 이렇게 해보면 어때? 그냥 한 곡만 쏘는 게 아니라 몇 곡씩 써와요. 그러니까 저를 계속 귀찮게 한 거죠, 사실은. 그러니까 본인의 열정이 저를 움직인 거예요. 그만큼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꿈에 절실했으면 좋겠어요.
제가 뭐 경험이 오래되진 않았지만 10년이 넘는 연기 세월 동안 전 사실 항상 절실했어요. 그리고 더 집요해야 돼. 더 연구하고 더 고민해야 돼. 너무너무 잘 모르겠고 좌절하는 순간들이 찾아와도 그래도 연기가 하고 싶다였던 것 같아요.
그냥 바다 위에서 돛단배 위에 내 인생을 올려놓고 파도가 치는 대로 이리 가든 저리 가든 어떻게든 되겠지. 세상에서 가장 최악의 생각이야. 내 인생 어떻게든 되겠지. 되게 큰 배의 선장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내 삶의 방향을 좀 다시 방향을 딱 잡아가지고 나 진짜 한 번 사는 인생 진짜 간절하게 살아보자.
여러분은 간절합니까? 내가 이거 하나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뤄야겠다. 내가 정말 목숨을 걸고 죽어도 이건 해내야겠다. 이런 간절함이 있냐 말입니다.
무언가 내가 해내겠다는 절실함 속에서 여러분들의 새로움을 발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절대 단 하루도, 절대 단 하루도 놓치면 안 돼요. 내일부터도 없어요. 무조건 당장부터 시작해버린 거야. 그리고 단 하나도 놓쳐서는 안 된다.
저는 방송국 생활할 때 정말 절실했어요. 나는 개그맨 아니면 할 게 없거든요. 나는 나와서 활동하잖아요. 이거는 뭐냐, 절실하기 때문에. 내가 이 일이 아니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합니다. 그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. 아셨어요?